<laughs> 오늘 다 엄마, 엄마 옷 입고 준비를 다 완료했는데 어, 제가 할 일은 없대요. 그냥 중간중간에 음료수 배달만 하래요, 오빠가. <laughs> 자, 엄마 컨셉. 음. 주주주주주. 준비. 몸빼바지. 좋다요, 좋다요. 시골집에 오면 좋아요. 공기도 맑고 새소리도 좋아요. 삐약삐약. <laughs> 그냥 이 시골집에 오면 그냥 흥이 나, 흥이 나. 요즘 계속 어, 영상을 못 올렸던 게 어, 제가 요즘에 이제 매장을 접고선 음, 이제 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일할 때 뭐 체인지 채널을 했으면 찍을 영상들이 많고 에피소드가 많을 텐데, 지금은 요즘 쉬고 있어가지고 또 몸도 안 좋아서 그냥 병원, 뭐 운동, 집, 운동, 집, 운동, 집. <laughs> 좀 따분해요. <laughs> 그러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부모님 일 도와드릴 일 있으면 또 오고, 또 먹을 약식, <laughs> 먹을 음식 가지러 또 채소들 가지러 올 때 그렇게 와가지고, 아, 그래서 요즘 좀 못 올렸어요. 아무튼 다양하게 영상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맑다, 그쵸? 공기 너무너무 좋아. 아, 이놈의 살은 언제 빠질지. 응? 정말 살이 찌니까 사진 찍기도 싫어요. 사진 찍기도. 와, 진짜 벌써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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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열 몇 개, 열, 열, 서너 개.
오!
엄마라고네? 아빠, 엄마.
아, 그거 엄마라고 하지. <laughs> 뭐라고 하지? 나도 엄마라고 하는 줄 알아.
여보 당신이라고 아니야?
아, 아들이요.
어이?
태우.
음. <laughs> 나는, 저, 응.
어, 애들 아빠인 줄 알았지.
그래서, 아이고, 어쩌면 목소리가 쥐압의 목소리 난다니.
음, 음. 어른스럽지, 목소리가.
응.
많이 컸지. 내년이면 고등학생이야.
다니니?
응.
삼 학년이냐?
응, 지금 중삼.
오호.
원래 따지고 엄마 음력으로 따지면 걔 지금 고등학생 일 학년이고 내년이면 고이야 원래.
그래요.
응.
아이고, 그래서 그렇게만 살으라고 했네.
응.
잘 되라고 살으라고. 엄마 있었고 사랑해.
그래, 엄마라고 했잖아.
응.
엄마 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.
넌 아빠라고 자냐.
아, 그건 애들 아빠가 아빠 이렇게 해서.
응. 그래서 그 아빠 엄마 하는 줄 알고 웃음 나와서 웃었네.
어, 그래서 엄마라는 줄 알구나. 그랬구먼. 엄마 자?
응.
알았어. 내일 또 일하려면
응.
오빠 알아서 문 닫겠지?
응.
그니까. 지금 몇 년 만에 또 엄마랑 이렇게 자냐.
응.
<laughs> 그니까.
그래.
진짜 진짜 사랑하는 우리 엄마 진짜 진짜 잘 자.
음. 여자기도 잘 자.
응.